나 너무 빨리 끝났어. 또 올렸어, 또 올렸어, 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또, 또, 또. 미션 왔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자, 미션. 여러분, 미션에 집중해주세요.
예.
자, 오늘 하루 미션. 20분의 제한 시간 동안 게임을 통해 몬스타엑스의 최고의 멤버 X를 선발하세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최고의 멤버 X에게는 깜짝 놀랄 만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그머니.
설마 막 여기서 갖고 싶은 거 가지라는 거 아니에요?
어? 난 그럼 진짜 열심히 하겠어.
아, 뭐가 또 왔어?
또 왔어요, 또 왔어. 뭐.
그렇다면 나는 저 TV를 가지겠어.
자, 첫 번째 게임. 첫 번째 게임. 병뚜껑 멀리 보내기.
여기 있어요. 아.
아.
저거다.
이게. 일로 와봐. 이게 다행이네요. 왜냐면 이게 저희가 옛날에 많이 하던 게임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렇게 책상에서 이거 옛날 많이 했던 게임이라서 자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탈락한 사람은 이걸 찹니다.
자, 게임 여러분. 여기 그냥 순서가 써 있는데 이대로 할게요, 순서 그냥. 주헌이 1등.
내가 보기엔 주헌이 한 여기까지 오고 멈춘다.
야, 그거 저 스파이더맨 갖고 싶다. 만약에 선물 받으면.
아, 말이 너무 많으시네요.
네, 어차피 당신 탈락하실 거예요.
당신 어차피 여기까지 오고 거예요.
자, 갑니다. 3, 2, 1.
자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1.
아! 네, 역시, 역시. 자, 타임. 이거 몰아내기 가능합니다. 몰아내기. 알죠? 다들 아시죠? 다들 아시죠? 몰아내기. 아, 손가락이 너무 길어.
남자는 한 방, 홈런피요.
탈락! 일단 머리 주시고요.
탈락했어요?
네, 장외요, 장외요. 갑니다.
오세요.
자신 있습니다.
말 많은 Minhyuk이 갑니다.
많이 했던 게임이라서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이게 뭐죠? 그래, 주헌이는 이겼어.
Kihyun 형.
Kihyun이 잘해요.
아니야, 밀어내면 괜히.
와. 들어가는 거예요. 룰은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주헌이보다 졌습니다. 꼴등, 현재 IM 꼴등.
Shownu 형, 이렇게 당기면 쳐내기 어때요?
맛있는 거. 쳐내기?
뭐 했지 아까? 미시마우스.
형, 한 명만 쳐내면
Kihyun이 쳐내면 형 1등이에요. 무조건 1등. 우와.
아,
맞아, 원호 형?
저를 누르신 거예요?
네, 납니다. 아, 너무 소심하다, 다들.
무슨 소리예요? 한 방을 보여줘요, 형, 한 방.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Minhyuk 아웃!
별거 아니죠, 이런 거. 저는 알까기의 신이거든요.
아웃하고 1등 했어.
뭐야?
형, 그러면 마지막
잠깐만. 미션이 왔어. 나를 살려주시려는 게 분명해.
뭐가요?
몇 명은 탈락 뽑는 거예요?
두 명이요. 아, 머리 먹을 안녕히 가세요. 조금 여유롭게 한번 이거 먹어보도록
일단 쓰죠? 모르겠다.
아, 왜 자꾸 하는 거야?
찰떡파이 누가 드셨어요?
내가.
탈락입니다. Minhyuk입니다. 자, 미션 설명할게요.
네.
두 번째 게임. 여러분, 일단 일어나 주세요. 자, 탈락 두 명 빼고 다 싸움 시작. 시작. 들고.
어?
시작, 빨리 시작.
야, 웬만하면 셔누 형한테 가면 안 돼. 야, 웬만하면 셔누 형한테 가면 안 돼.
<laughs> 야, 셔누 형한테 보냈어.
안 다치게 조심하세요. 이거 모서리가 있어요. 많아요.
아, 잠깐만, 벽대기 안 돼요. 벽대기 안 돼요.
벽대기 안 돼요.
벽대기 안 돼요.
우리 특성상 하다가 흥분한다고.
예.
네, 맞아요.
오! 막내 반란!
붙었어.
잘해. 겁쟁이.
힘듭니다. 빨리 오세요.
근무!
오, 왔어.
쪼꼬미부터 없애.
안 돼, 벽, 안 돼, 벽, 안 돼.
쪼꼬미 없애,
안 돼, 벽, 안 돼, 벽, 안 돼. 안 돼, 벽, 안 돼.
한 명 앉았는데요?
탈락! 자, 마지막 한 명, 탈락입니다.
갑시다, 빨리.
합동.
아, 나도 써야 돼?
아니, 물론.
야, 합동이, 합동.
무너져요.
아니, 닭싸움하는데 집이 무너지고 있어요. 자, 아웃 탈락. 선물입니다.
이겼어요!
자, 마지막. 누구 남았죠, 지금? 원호 형이랑 셔누 형이랑 IM 군.
게임의 신이 3명이 남았네요.
아, 3명만
왔어요, 이제. 역시 미션 왔죠?
셔누 형한테 덤비는 게 아니었어.
아, 너무 웃겨.
자, 립스틱이 왔는데 불안한데요?
여기 무릎으로 찍혔어.
난 거 같아.
자, 입 크기 재기!
10분 남았다.
네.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빨리 하라 그랬는데 안 하더라고요. 다.
빨리
집중 안 해요. 아니, 입 크기 재기라고요. 입 크기 재기에서 가위바위보에서 순서를 정하세요.
네. 가위바위보. 야, 너 벌써 입이 너무 조그만해.
너는 입이 너무 조그매.
입이 너무 소심해.
내가 봤을 때 이건 셔누 형 탈락이야.
아니야, 셔누 입 커. 입 예쁘다. 예뻐.
입은 내가 진짜 크게.
그래서 여기다가 입 크기를 빡 크게 재주시면 됩니다.
할게요.
네.
<laughs> 이거 안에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야, 그거를 먹으려고 하면 어떻게 창균아.
우와. 야, 잠깐만. 이건 뭐야? 혀야? 혀야?
아, 이거 파운데이션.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원호 형 입안 모자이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거 할 때 내 표정. 이빨에 다 칠해요! 내 이빨에 다 칠했어! 아, 진짜 일부러 이랬어, 진짜.
자, 이쁘다.
아, 이거.
이.
이.
됐어.
아, 이쁘다. 자상하네.
갑니다.
자.
아, 이거 안에서 찍고 있을 것 같아. 나 민망하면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자, 준비.
아우, 크네.
입이 커.
입이 크네.
뭐든 이기고 싶은 거.
아!
아!
비슷한데?
비슷한데?
턱 안 나가게 좀.
아, 나 목 찢어질 뻔했다.
자, 맞아, 셔누요. 립스틱이 잘 어울리는 남자, 셔누요. 자, 야, 이거
무서울 것 같아.
내 생각엔 셔누 형 입안이 큰 것 같아.
예쁘지 않아, 셔누 형?
오! 오!
오! 해보세요.
한 번 더 기회 주면 안 되나? 잘 찍을 수 있는데, Minhyuk.
아, 안 돼, 안 돼.
한 번요.
안 돼, 안 돼.
한 번.
기회 한 번.
빨리, 빨리, 빨리.
갑니다.
나 한 번만 더 기회 줘. 한 번만. 나 잘할 수 있단 말이야.
형, 짝지죠?
어, 잠깐만.
에이, 아니야, 작아,
자, 이거 근데 너무 애매한데? 일단 이거부터. 셔누
오, 나 1등! 오! 이예비가 1등이다.
마지막 게임이 허벅지 씨름.
아이고.
셔누 형의 최고.
허벅지 씨름.
허씨! 아!
셔누 형의 그 최고 강자인데.
아, 내가 했어야 되는데.
주헌이가 진짜.
자, 마지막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이고.
제가 이게 IM이 저번에 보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잘 못하거든요. 저는 저희가 허벅지 씨름을 진행할 건데 Minhyuk이가 심판을 봐주기로 했어요.
일단은 보면 허벅지가 굉장히 튼실해요. 네. 반면에 약간은 약간 슬림한 <laughs> 약간 허였네요.
허였네.
어떻게 하는 거죠?
아, 가위바위보에서 뭐지? 공수를 정하세요. 안과 밖. 안과 밖을 정하시면 돼요. 가위바위보. 예. 그러면은 밖에 하고 싶어요? 안에 하고 싶어요?
저는 수비를 하고 싶어요. 허벅지 씨, 아 원래 허벅지 씨름 진짜 주헌이가 진짜 강자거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이거는 공개하지 말아주세요.
죄송해요.
네, 속살은.
이거 딱 바닥 이렇게 터트리게 다 부셔버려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게임 시작하기 전에 빨리 하세요.
진 사람에겐 이 탈락 머리띠가.
갑니다.
자,
남자라면 허벅지잖아요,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풀어야 돼.
힘 빼세요. 자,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